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그 MATLAB 이해 및 실습 교과목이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는지, 십육 주차 동안 여러분과 어떤 일들을 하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MATLAB 이해 및 실습 교과목은 flip learning 과정으로 운영이 되고 여러분이 집에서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충분히 내용을 숙지하고 오셔야 됩니다. 이 교과목에서는 MATLAB뿐만이 아니고 MATLAB의 그 symbolic toolbox인 MuPad, 그리고 MATLAB의 기능 중에 하나인 graphical user interface를 설계하는 과정을 여러분이 배우게 됩니다. MATLAB은 embedded system과 어울려서 다양한 분야에서 이용이 되는데요. 아, 예를 들자면은 아, 스마트폰과도 어울려서 스마트폰의 여러 센서 값들을 받아들여서 다양한 일들을 아, 시키는데도 이용이 됩니다. 가장 근본적인, 근본적으로는 MATLAB이 Matrix Laboratory의 약자이기 때문에 다양한 수치 계산 연산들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 계산 중에서도 특히 기호 연산, 그래프 그리기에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영상을 획득하고 또한 처리하는 일들을 MATLAB을 이용해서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 고학년에 가게 되면은 로봇이라든가 드론을 제어하는데도 MATLAB을 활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학년 이 학기 때 아두이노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삼 학년 때 라즈베리 파이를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는데요. 이때도 MATLAB과 함께 연동지어서 그 능력을 훨씬 더 풍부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배우는 컴퓨팅 언어인 C 언어와 자바 언어도 함께 MATLAB과 integration 시킬 수가 있는 아주 유용한 tool입니다. 우선 첫 주차에는 MATLAB의 간단한 역사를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클리브 몰더라는 분이 MATLAB을 만들게 되고 잭 리틀을 만나서 MATLAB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가게 되는지 그 흥미진진한 역사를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주 쉬, 아주 쉽게 MATLAB을 사용하는 방법들을 우리가 알아볼 것이고요. 그리고 MATLAB이 아주 훌륭한 그 계산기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연산들을 MATLAB으로는 어떻게 수행할 수 있는지 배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양한 수학 함수들, 로그, 코사인, cosh 이런 것들을 MATLAB으로 쉽게 풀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일 주차가 지나고 나면 어느 정도 MATLAB이 무엇인지 감을 잡으실 수 있을 텐데요. 이제 이 주차에는 본격적으로 배열을 만들고 행렬을 만드는 과정을 아, 우리가 다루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ATLAB이 Matrix Laboratory의 약자라서 매트릭스, 즉 행렬을 다양하게 쉽게 만들고 또한 처리하는 방법들을 아, 제공을 합니다. 이렇게 행렬을 만들고 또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연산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연습을 해볼 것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그 일 차원 행렬의 가장 그 쉬운 예인 사운드를 우리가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지 연습을 해볼 것입니다. 이제 삼 주차에 가게 되면 조금 더 행렬 연산을 아, 깊이 하게 됩니다. 이제 reshape이라든가 이런 연산을 통해서 행렬의 모양을 바꿀 수 있게 되고요. 또 행렬을 뒤집고 돌리고 하는 연산들을 배웁니다. 그 대표적인 응용으로서 이 차원 이미지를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지 배울 것이고요. 이런 것처럼 원래 있던 이미지를 조각조각 나누고 뒤섞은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회복하는 이러한 연습 문제를 우리가 풀어볼 겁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command line에서 이런 작업들을 해왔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MATLAB을 컴퓨터 language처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스크립트입니다. 간단한 스크립트를 보시면은 별다른 그 다른 언어들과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입력을 받고 처리를 해서 출력을 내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다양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dialog box를 제공을 합니다. 또한 코멘트라든가 이렇게 수식을 표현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요. 섹션을 나누어서 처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엑셀 파일과 MATLAB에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법도 우리가 배웁니다. 새롭게 추가된 내용은 LiveScript라는 기능인데요. 이 LiveScript를 이용하면 이렇게 텍스트와 수식 그리고 MATLAB 명령어들을 함께 사용하면서 그 결과를 한 문서에 동시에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웹페이지에 올려서 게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가 어느 정도 기초에 해당이 됐다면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MATLAB을 응용해서 좀 더 유용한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차원 그래프 그리기입니다. 이 이 차원 그래프 그리기는 이 주차에 걸쳐서 여러분과 함께 배우게 되는데요. 제일 처음에는 간단한 plot 명령어를 통해서 선을 긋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프의 다양한 요소들을 제어하고 좀 더 쓸만한 그래프로 만드는 법을 배우고요. 그 다음 주차에는 다양한 형태의 그래프들을 만드는 방법들을 우리가 연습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전반부의 마지막으로 함수를 작성하게 될 텐데요. 이 함수는 한 번 만들어 놓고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는 함, 그 컴퓨터 어, 모듈입니다. 이렇게 함수의 각 부분에 대한 아, 설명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실제로 여러분이 원하는 함수를 작성하게 됩니다. 함수를 작성을 하게 될, 하자면은 어떤 흐름 제어를 하게 돼야 되는데요. 그 중에 스위치라든가 for, if문 같은 대표적인 흐름 제어 방법들을 우리가 학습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전반부고요. 아, 이러한 그 내용들을 약간 응용한 것이 다항식, curve fitting, interpolation입니다. 이것은 약간 수치 해석적인 방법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원래 실험 데이터로 얻는 이런 점들이 있을 때 그 사이값들을 어떻게 찾아내느냐 하는 문제가 바로 interpolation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연습해 볼 것입니다. 이렇게 전반부를 다 배우고 나면 여러분이 오픈 북으로 또 여러분이 출제하고 푸는 중간고사를 우리 함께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학기의 후반부에서는 전반부에 배운 이차원 그래프를 확장해서 삼차원 그래프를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삼차원 그래프도 재밌는데요. 제일 처음에는 삼차원상의 여러 점들을 연결시키는 plot three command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선들로 만들어진 이러한 면을 어떤 색으로 채워서 데이터를 좀 더 명확하게 나타내는 surf command를 배우게 되고요. 삼차원 어떤 볼륨 데이터를 cross section을 통해 가지고 잘 표현하는 방법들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는 MATLAB graphical user interface를 설계하게 될 텐데요. 삼 주차에 걸쳐서 아주 자세하게 graphical user interface를 설계하는 방법론을 우리가 배웁니다. 첫 주차에는 가이드를 이용을 해서 이러한 버튼과 텍스트 박스를 배치를 하고 소스를 자동으로 생성한 후에 그 안에 여러 가지 기능들을 넣는 방법을 배웁니다. 바로 다음 주에는 좀 더 쓸만한 지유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애니메이션을 집어넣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가만히 있어도 뭔가 객체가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타이머가 무엇인지, 타이머 객체에 어떻게 우리가 callback을 집어넣을 수 있는지, 시간이 지나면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게 하는지 이런 방법들을 배웁니다. 그리고 새로운 GUI 디자인 기법으로서 App Designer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바늘들이 있고 이렇게 슬라이더가 있다면 이 두 개를 연동을 시키고 좀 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만드는 것을 App Designer를 통해서 우리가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pp Designer 사용하는 방법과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떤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기반으로 GUI 프로젝트 발표를 하게 되는데 이것은 팀 프로젝트이고 두 명에서 네 명의 학생들이 서로 아이디어를 내고 어떤 새로운 기능들을 만들어서 구현하고 발표하는 그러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뮤패드를 이용해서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을 우리가 배우는데요. 여기 있는 example은 사이클로이드입니다. 이런 둥그럼한, 둥근 그 동전에 점들을 이렇게 찍어놓고 돌리게 되면 이런 궤적을 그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쉽게 계산할 수 있는지. 이러한 뮤패드를 사용하게 되면 우리가 어려웠던 수학들이 공식을 외우거나 자세하게 풀 것 없이 그 개념만 알면 모든 수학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이런 삼 차원 그래프나 미분, 적분, 애니메이션, 극한 이런 것들을 쉽게 우리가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역시 기말고사를 치르게 되고요. 이때도 역시 오픈 북, 또 여러분이 출제하는 것들을 약간 수정해서 실제 기말고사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한 학기 동안 여러분과 좋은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